굿모닝입니다. 지난번 저의 첫 번째 러닝을 하고 나서 한 3일은 앓아 누웠습니다. <laughs> 제가 추울 때 뛰어서 감기에 걸린 건가 싶어서 추울 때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다들 굉장히 좀 라이트하게 입으시면서 달리셔서 일단 요런 목도리 하나 하고 이렇게 모자 같은 걸 질끈 묶어서 바람이 들어갈 수 없도록 한 다음에 간단한 후리스 아니면 간단한 바람막이 하나 그렇게 입고 이따가 또 강변에서 언니와 형부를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은 셋이 한번 같이 뛸 예정입니다. 시작부터 달리고 있습니다. 형부가 날이 춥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집안에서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한 다음에 추운 곳으로 나오자마자 냅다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앞이 잘 안 보이겠는데 안경을 쓰니까. 아침에도 이렇게 어두우니까 확실히 이제는 겨울인 것 같습니다. 겨울의 한천은 깨끗하고 조용합니다. 이 마스크를 하고 안 하고가 이제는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네요. 안 하면 너무 춥고 해야 좀 따뜻해요. 근데 안경에 이렇게 김 끼는 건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아, 이건 뭐 방법이 없나? 여러분, 이건 뭐 방법이 없나요? 이런 안경이 따로 있나? 어서 오라!
오, 완전 만반의 준비를 갖췄는데?
어제 마틴이 해준
어. 오, 이거 뭐야?
여기 휴대폰 넣는 거야.
오, 야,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인터넷에 팔던데. 다시 워치를 켜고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 좋았어. 출발합니다. 언니와 형부는 저보다 페이스가 빠르기 때문에 무리해서 따라가지 않기로 합니다. 복장은 앞으로 이렇게 입고 장갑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 밖에서 손을 흔들려고 하니까 손이 시렵네. 제가 처음 뛰었을 때는 그래도 지금 이 시간에 해도 뜨고 또 사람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날이 더 추워져서 그런지 나와 계신 분도 적고 서리도 끼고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추워지면 바깥 활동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서 이불을 딱 걷자마자 아, 나갈 수 있다 없다 <laughs> 이거를 좀 가늠하는 것 같아요. 오늘처럼 약속을 해서 나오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 오늘 또 민기적거릴 뻔했습니다. 확실히 나와서 달리니까 힘은 들어도 좋네요. 저번에는 이렇게 돌아서 갔는데 오늘은 직진을 합니다. 힘내서 달려오는 언니가 있습니다. 형부랑 조카는 이미 먼저 저 멀리 갔어요. 저는 이렇게 얼어붙은 한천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잠시 섰다가 다시 달려봅니다. 여기까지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 아래 턱을 가리느냐 아니냐가 진짜 크게 차이가 나요. 다들 어떻게 하시지? 이 겨울에? 와, 조카도 대단합니다. <laughs> 한 번을 안 쉬고 뛰네. 야, 대단하다.
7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슬슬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새들도 보입니다. <laughs> 다들 너무 추웠나 봐. 저희는 지금 발음이 안 되네. <laughs> 셋이서 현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언니가 촬영을 하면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천천히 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천천히.
아, 더워 더워. 와, 좋네.
장갑 필요해.
아 맞아, 장갑이 필요해.
없어.
아, 시렵더라고. 어서 오라. <laughs> 우리 이렇게 한 바퀴 뛰려고.
그래, 그래.
여러분,
야, 열아가 잘 뛴다, 야.
여기, 여기, 됐어.
그러니까.
아,
됐어.
가도 돼, 이제?
네.
여러분, 예, 따라와.
네. Follow follow me.
우리 팀장님, 우리 팀장님. 난 내가 꼴등일 줄 몰랐어. 난 적어도 내가 너보단 빠를 줄.
나는 알고 있었어.
뭘?
보기보다 체력이 좋다는 거.
오, 역시, 역시.
<laughs>
아니, 열아가 잘 뛰더라.
나 여러 깜짝 놀랐잖아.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안 쉬어, 안 쉬어. 와, 대단해, 대단해. 이 다리를 건너서 한천을 건넙니다. 그리고 돌아갈 때는 반대편으로 돌아가려고요. 아, 이게 아직 달리면서 코로 숨 쉬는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입으로 숨을 쉬게 되네. 이것도 조금씩 조금씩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따란딴 따란딴 따란딴. 아니, 아빠가 작다고 나한테 넘어온 거야.
아, 근데 색상도 눈에 띄고 괜찮은 것 같아.
어어.
1차 체력이 약간 소진이 돼서 걷고 있습니다. 야, 이 전체 한 바퀴 도는 게 아직 저한테 체력이 안 되네요. 언젠가 이렇게 쉬지 않고 뛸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아까 제가 언니보다 빨리 뛰었던 건 제가 약간 오버페이스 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해 봅니다. 오케이. 전 이제 다시 뜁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이렇게 뛰는데 만약에 마라톤에 딱 나간다. 그랬을 때 페이스 조절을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내가 내 페이스대로 나에게 맞게 뛰는 걸 연습해야겠습니다. 지금 네, 저희 오늘 끝나나요? 좋은 생각이야. <laughs> 그래, 우리 출근도 해야지.
잘했어, 잘했어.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와. 자, 이제 집으로, 집으로, <laughs> 집으로,
집으로.